안녕하세요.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지난번 일기에 이어서 토요일 일기를 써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스티커를 쓰려고 찾아놨어요. 그리고 지금 이 스티커를 쓰려고 하는데 아마 잘라놓은 게 있을 거거든요. 그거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잠시만요. 이걸로 날짜를 써주겠습니다. 잘 어울리네. 일어나서 바로 영어 과외 수업을 들었거든요. 여기 있다. 뭔가? 대충 요렇게 항상 화상으로 과외를 받습니다. 약간 커피 한 잔 하면서 받고 있기 때문에 옆에 이렇게 붙여주고, 그리고 이날 초콜릿을 시켜 먹었거든요. 초콜릿은 왜 시켜 먹었냐면 이 다음 날에 저희 고모 생신이었는데 두바이 초콜릿을 한번 사드리고 싶어서 그게 샀는데 대충 요거 초콜릿을 배달시켜 먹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래서 아주 아주 맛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우산 모양 모조지를 한번 찾아서 붙여볼게요. 백화점에 가서 우산 겸 양산을 샀거든요. 아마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실제로는 핑크색 우산을 샀는데 일단 이거를 약간 요렇게 올려줄까요? 얘 위에? 이 정도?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뭐라고 쓰지? umbrella라고 쓸까요? 이거 핑크색, 우산이 핑크색이었으니까 그래서 umbrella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금 알이 없어서 피를 한번 활용해 볼게요. 이 아이를 있죠? 아이를 반으로 자릅니다. 얘를 살짝 들어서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붙여주면 짠! 굉장히 감쪽 같죠? 그러고 보니까 양산도 umbrella라고 하나요? 영어로? 아무튼 이렇게 붙여줬고 이 스티커 한번 붙여볼게요. 그냥 여기에 붙이고 그런 다음에 피자를 먹은 내용을 써줄게요. 피자를 엄청 엄청 큰 피자를 먹었거든요. 제가 피자집에서 이렇게 명함 스티커를 하나씩 받아봤거든요. 그래서 얘를 활용해줘야겠어요. 붙이면 좀 색깔이 튀는데 얘를 붙이면 좀 배경이 너무 휑한 느낌인 것 같아서 고민이 되는데 둘 다 붙이기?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둘 다 붙이는 걸로. 이렇게. 그러면 그러고 피자를 먹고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엄청 엄청 쏟아지는 거예요. 제가 영상을 좀 뒤늦게 찍은 게 있는데
돌아서 탈게.
택시는 문 하나로만 열리잖아.
오른쪽으로. 아니야, 밖에서 여는 거는 둘 다 열리지.
이렇게 비가 왔습니다. 그래서 택시를 타고 일단은 남자친구네 집에 갔어요. 여기 있다. 이거. 이렇게. 비도 오고 천둥도 치고 번개도 치고 난리가 났는데 그날 우산을 안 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창문에서 비가 언제 끝이나 어떡하지? 막 집에 어떻게 가지? 막 이렇게 얘기 나눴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일단은 남자친구네 집으로 피신해서 같이 워킹데드를 보고 좀 비가 그치기를 기다렸거든요. 요 다이소 스티커에 역시나 요 넷플릭스 보고 있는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저는 그냥 요 버리는 종이를 한번 써볼게요.
워킹데드도 옛날에 한번 시즌2까지 봤었는데 그 다음 결말들을 스포를 너무 당했어서 갑자기 흥미가 뚝 떨어져서 안 봤거든요. 그러다가 어쩌다가 이번에 갑자기 보고 싶어서 남자친구랑 보기 시작했어요. 근데 남자친구랑 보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이 모양대로 한번 잘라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렇게 말풍선 만드는 거 재밌어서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마침 여기 빈 공간들이 애매해서 비 온다 이렇게 써주고 싶거든요. 대충 구름 모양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딱 이렇게. 뭔가 다꾸는 확실히 이렇게 재료를 다양하게 쓰면 쓸수록 그의 완성도가 올라가는 느낌? 그래서 아무튼 이 색연필은 결론적으로는 정말 사길 잘했다 라는 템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글씨를 쓰면서 좀 부족한 스티커들 메꿔주면서 다꾸를 마무리해볼게요. 오늘 펜은 이걸 써볼게요. 이거는 어디 타오바오 제품 샀다가 사은품으로 받은 잉크펜인데 저번에 써보니까 필기감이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쓰다가 여기를 좀 나눠주려고 이거를 꺼냈습니다. 이걸로.
지금 여기 모조지를 글씨로 채우면 오늘 이미 충분히 글씨를 많이 써서 좀 답답해 보일 것 같아서 스크류를 한번 해주려고 하는데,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다꾸를 한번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다꾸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